자, 내신 숙습 문제입니다. 한번 봅시다. 1번 보면 원식이 진행될 때 달에 비친 지구 그림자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자, 위와 같은 관측을 통해 주장한 거 너무 쉽지. 지구의 모양은 둥글다. 2번이 정답입니다. 자, 2번 보시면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으로 옳지 않은 거. 계절에 따라 다른 별자리가 보인다. 이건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건 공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2번 동쪽으로 갈수록 해 뜨는 시각이 빨라진다. 맞고, 항구에서 멀어지는 배는 아래쪽부터 사라지는 거 맞고, 어느 한 방향으로 계속 가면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것도 맞고, 마젤란의 세계 일주. 자, 남쪽에서 북쪽 지방으로 가면 다른 별이 관측된다. 그치, 방향에 따라 다른 별이 관측된다. 둥글다. 1번이 정답입니다. 자, 3번은 고도에 대한 겁니다. 누가 봐도. 자, 고위도로 가면 갈수록 고도가 높아진다. 그러면 고위도는 요놈이 되겠네요. 중위도는 요놈이 되겠네요. 저위도는 요놈이 되겠네요. 자, 위도에 따라서 이렇게 나타난 거 누가 제일 낮아? 다가 제일 낮고 가, 나가 되겠네요. 다가, 나, 다, 가, 나는 정답이 4번이 됩니다. 자, 4번 볼게요. 고도가 가장 높게 관측되는 거는 가장 위도가 높은 거, 북극 쪽이 가장 고도가 높겠죠. 고도가 제일 90도니까. 자, 5번 볼게요. 위도가 가장 높은 지역은 C다. C가 맞죠? 맞습니다. 자, 기역이 아닌 거 제끼고요. 자, 북극성의 고도가 가장 높은 지역은 A가 아니라 C가 되겠습니다. 고위도일수록 고도가 제일 높다. 니은 가지고 있는 거 틀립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디귿 볼게. 자, 위도에 따라서 북극성의 고도가 다른 이유는 둥글기 때문이다. 맞죠? 지구가 평평하다면 고도는 다 똑같아야죠. 그래서 리을 틀려요. 정확하게 기역 디귿 1번입니다. 6번 볼까요? 지구의 면이 평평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거, 높이에 관계없이 볼 수 있는 시야가 똑같다. 맞겠네요. 2번은 둥글다 아웃. 고도가 높아진다 아웃. 그 다음에 한국어도는 위쪽부터 보이기 시작한다? 아니죠. 지구의 밖에 인구에 촬영한 뭐 둥글다 장난하나? 1번이죠. 자, 이번에 7번 문제입니다. 에라토스테네스가, 발음하기도 힘드네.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세운 가정. 자, 자전한다? 이 무슨 필요 없죠. 완전한 구형이다. 가정해야겠죠. 그리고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합니다. 그리고 북극성의 고도는 어디서나 같다. 이거는 평평할 조건이죠. 니은 디귿 정답 3번이 됩니다. 자, 8번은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실제로 측정한 거 볼게요.
막대 길이 절대 잴 필요 없고 막대와 요 햇빛이 도는 이 각도 알아야 되고 이 거리도 알아야 됩니다. 오케이? 이것만 알면 됩니다. 그 정답 두 개일 거야. 막대 길이 알 필요 없습니다. 알렉산드로와 시에네의 거리 알아야 됩니다. 그림자의 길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알렉산드로와 시에네 사이의 지구 중심각의 크기 알 필요 없습니다. 지금 세운 막대와 그림자의 끝을 이루는 각도를 알아야 됩니다. 정답은 2번, 5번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4번하고 5번은 비슷하게 볼 수 있지만, 자, 지구 중심각의 크기를 직접적으로 실제로 구할 수 있어? 이 실제로 하는 게 중요해. 실제로 어떻게 구해? 못해. 그래서 그림자 끝을 이용해서 각도를 구해야죠. 알죠? 실제라는 말 조심해야 돼. 아, 9번은 봐야겠다. 자, 이제 각도에 대해서 한번 했네. 자, 비례식 볼까? 자, 여기다 쓸게요. 좀 확 좀 줄이자. 잘 안 보이려나? 자, 7.2도 925만 하면 돼. 7.2도 925, 7.2도 925, 360도 대 7.2도는 2파이 R이라는 거 대 925km가 되겠네. 맞죠? 그래서 정답은 디디디디디디디. 근데 좀 위치가 안 맞네. 360도 대 77.2지. 자, 이거 틀렸어. 아웃. 이게 바뀌었어. 위치가 1번은. 자, 360도 대 요걸로 했네. 맞지? 아웃이지. 360도 대는 이게 아니죠. 요걸로 위치 바뀌었어요. 3번. 360대 2파이 R이에요. 7.2 대 925. 맞네요. 3번이 정답입니다. 알겠죠? 바뀐 것도 잘 봐야 돼요. 자, 9번. 에라토스테네스가 구한 지구의 크기가 실제 값과 차이가 나는 이유. 완전한 구형이 아니니까. 하나 더. 평행하지 않아서? 아니야. 평행은 늘 해요. 호의 길이는 중심과 크기에 비례하지 않아서이다? 아니죠. 시에네에 세운 막대에 그림자가 생기지 않아서? 아니죠. 5번이에요. 5번. 정확히 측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인간이기 때문에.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11번. 자, 실제로 측정해야 할 값은 L하고 세타 prime이다. 세타 prime 실제로 측정해야 되고 L도 측정해야죠. 앞에 문제가 똑같은 문제입니다. 얘는 맞는 겁니다. 세타와 세타 prime은 자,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으로서 크기가 서로 똑같다. 자, 3번. 두 막대는 지구 표면에 수직으로 세운다. 그래야죠. 자, 막대 A와 A prime 그리고 B와 B prime 모두 그림자가 생기게 세운다? 아니죠. A하고 A prime은 그림자가 생길 필요가 없습니다. B와 B prime만 생기게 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요 막대는 햇빛하고 일정하게 맞춰서 세워야 된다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알겠지? 5번은 왜 맞을까? 호의 길이가 중심과 크게 비례한다는 원리를 이용한다. 이거 당연한 거지. 그래서 정답 4번이 됩니다. 2번 한번 볼까요? 두 막대 사이의 거리는 12. 이게 호의 길이가 돼요. 호의 길이가 되고, 자, BC의 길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림자가 무슨 상관이 있어? 이거는 각도로서 중요하죠? 그러면 둘레 물어서 둘레니까 그냥 2파이 R이라는 자체를 물어본 거야. 알지? 자, 360도 대 30도는 2파이 R이라는 이 자체의 값이야. 물어보는 게. 그러면 12cm다. 자, 이렇게 이렇게인데, 자, 이거 내가 x로 둘게요. 그래서 30x는 12 곱하기 360도야. 그러면 30도로 나눌 거지? 이렇게 약분하면은 12가 되겠네. 12 곱하기 10이니까 144cm가 둘레가 되겠네. 반지름 반쪽이니까 72가 되겠네. 알죠? 자, 13번 문제 볼게요. 일단은 얘는 네 가지 이제 위치가 있는데 위도의 어떤 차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일정하게 고정해 줘야 돼. 뭐밖에 없어? 가고 다밖에 없잖아. 경도가 일정한 거 135도라고 써있죠? 그래서 가고 다를 이용해서 위도차를 이용해 지구의 크기를 측정합니다. 자, 4번 볼게요. 자, 지금 보면 요 각도를 먼저 재야 돼요. 자, 각도가 몇이에요? 37.5도에서 35도, 5.1도를 빼니까 4가 되고, 그리고 2가 되겠네요. 2.4도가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360도 대 2.4는 전체 2파이 r이라는 놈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몇 도, 몇이야? 280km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r이라는 놈을 구하기 위해서는 2파이 r과 2.4를 곱할 건데, 그러면 4.8 파이 r이 될 거예요. 그 놈은 360 곱하기 280이 될 건데, 우리가 요거 r을 구하기 위해서는 4.8 파이를 내려주셔야 돼요. 밑에 쪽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4.8은 어차피 2.4다 2 곱한 거고, 위에는 360 곱하기 280 올라가야 되니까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15번. 중심각과 원호의 비례관계를 이용해서 달의 크기를 구하려고 할 때 필요한 값을 모두 구하시오. 자, 이거는 그거예요. 지구가 여기 있으면 그 주위를 달이 돌고 있어요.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이 말이에요. 자, 이거 구할 때 어떻게? 지구와 달까지의 거리 R이죠. 이걸 구해 주셔야 돼요. 원래 알고 있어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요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맞지? 그래서 요 각도 알아야 돼요. 지구에서 봤을 때 달까지의 어떤 각지름. 지구에서 본 달의 각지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구하고 달까지의 거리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니은, 리을 정답 4번이 됩니다. 알죠? 자, 16번 볼게요. 지금 방금 그 그림이야. 쌤이 그렸던 그림. 각지름 0.5도고 요 달까지의 거리를 L이라고 하고 이 D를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자, 360도 대 0.5는 2파이 R 말고 L로 둬야겠죠? L 대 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D를 구할 거니까 분명히 마지막에 360이 나눠질 거야. 왜냐면 D랑 곱해질 거니까 나중에 나눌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아, B를 구하는 거구나. 쏘리. 그럼 끝났네. 자, 맞춰야겠네. 그러면 A. 자, 2파이 R이죠? 2파이 R 대 360도는 각도가 나오면 안 되지. 길이가 나와야지. 위치가 바뀌었어요. 틀려. 2파이 R 대 D입니다. 그러면 360도 대 0.5도 각도 맞춰졌죠. 오케이. 3번은 왜 틀릴까? 파이 R, 아이씨, 뭐야. <laughs> A, 파이 R. 360도 대 2파이 R은, 야, 이것도 바뀌었죠. 각도랑 지름이랑 바뀌었어요. 그래서 정답 2번이에요. 자, 17번 볼게요. 자, 달의 지름을 구하기 위해 직접 측정하, 직접, 직접, 직접. 직접이야. 그러면 D는 직접 할 수 있어. L도 할 수 있어. D하고 L만 구하면 돼요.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절대 못 구해요. 실제로 못 구해. 실제로. 다 주어집니다. 알죠? 자, 볼게요. 자, 종이의 구멍과 달의 각지름을 일치시켜야 된다. 아니죠. 아, 저거. 종이의 구멍과 달의 각지름을 일치시켜야 된다? 이건 좀 애매하니까 일단은 좀 스킵하고, 종이에 뚫은 구멍이 작을수록 눈과 종이 사이의 거리는 멀어지는 게 아니라 가까워지죠. 맞죠? 정답 2번이네. 아, 그럼 얘는 맞다라고 보는 거예요. 한번 나머지 볼까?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미리 알고 있었다. 맞죠? 직접 측정할 수 없으니까. 달의 크기를 구하는 비례식은 small d 대 large d는 다 small 맞춰줬고 large d도 맞춰줬네. 맞지? 맞아요.
구멍의 지름과 달의 지름을 눈과 연결하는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은 꼴이다. 맞죠? 그래서 정답 2번이 틀립니다. 가까워집니다. 자, 29번 갑니다. 서술형. 지구가 둥근 증거 두 가지만 서술하시오. 8개가 되게 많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배가 멀어지는 데 있어서 아래부터 뭐 멀어진다라든지, 아니면은 고위도로 갈수록 고도가 높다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 고도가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시야가 넓어진다 라는 게 있다든지, 아니면 한쪽 방향으로 계속 가게 되면 어쨌든 만난다 라든지 되게 많지? 그 중에 두 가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20번은 지금 위도가 낮은 지역이다. 그럼 고도가 낮아야 돼. 나부터죠. 나, 그 다음에 다, 그 다음에 가가 되겠네요. 그러면 지역마다 북극성의 고도가 다른 이유는 지구가 둥그니까 <laughs> 그렇게 써주시면 되지. 알죠? 21번 볼게요. 지구 모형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 필요한 거 딱 두 가지. 그러니까 직접 측정해야 되는 게 뭐냐? 자, 그림자 끝과 막대의 끝에 빛이 들어오는 이 각도와 그리고 두 막대의 거리인 요 L, 그 두 개를 반드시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large R이라는 것을 구하는 비례식을 세우고 large R을 구하는 식을 쓰시오. 너무 쉽죠? 360도 대 내가 세타로 할 겁니다. 2파이 R에 대한 원의 둘레에 대해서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놈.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내향의 곱은 외향의 곱과 똑같다고 쓸 건데 large R을 구하기 위해서 그놈이하고 곱해지는 부분을 분모로 깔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2파이 세타. 알죠? 그리고 위에는 360 곱하기 L이 되겠죠. 이게 large R이다 라고 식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비례식 식까지 완벽하게. 알죠? 자, 직접 측정해야 할 값은 무엇입니까? L이라고 하면 안 돼요. small L과 small D를 직접 측정해야 돼요. 그럼 비례식 세우세요. 너무 쉽죠? small d 대 large D는 small l 대 large L이다. 자, 이걸 구할 거니까 얘랑 곱해지는 놈은 분명히 분모로 깔아줄 거고 나머지는 쓰시면 될 겁니다. 알겠죠? 다음 23번. 아, 1번이죠. 실력 탄탄 문제. 자, 가 같은 경우는 지금 자세히 보면 전체적으로 크기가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 오케이? 얘는 평평한 겁니다. 자, 나는 아래부터 점점, 아니, 위쪽부터 점점 올라오는 거지? 그럼 얘는 둥근 겁니다. 자, 어디에, 자, 지구의 모양이 가와 같을 경우지, 지구가 평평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어디에서나 북극성의 고도가 똑같다. 맞죠? 평평하다면 다 똑같아요. 니은, 동쪽으로 해서 해 뜨는 시간이 빠르자. 이건 둥글다라는 증거죠. 니은 틀려. 2번입니다. 디귿 볼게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여행하면 다른 별자리가 보인다. 이것도 둥근 조건.
아웃. 리을, 항구에서 멀어지는 배는 전체적인 모습에서 크기만 점점 작아진다. 맞죠? 그래서 기역, 리을 2번이 정답입니다. 2번 볼게요. 자, 동전의 각지름은 농구공의 각지름보다 작다. 각지름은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1번 틀리고요. 자, 2번. 각지름은 물체가 가까이 있을수록 작게 측정된다. 자, 각지름은 좀 더 커져요. 가까이 있으면. 3번. 각지름은 물체 크기가 달라도 거리에 따라 같은 값 측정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크기는 달라. 근데 우리가 각지름은 크기하고 상관이 없어. 왜냐면 크기가, 무슨 소리야? 크기가 달라도 거리비에 따라 같은 값 측정될 수 있다. 그치. 크기가 커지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럼 각지름은 그대로 유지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거리가 다르면 달라지는 거야. 오케이? 이 크기가 그대로, 크기는 변함이 없는 상태에서 가까이 오면 각지름이 커지고 멀어지면은 각지름이 작아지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니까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 크기는 중요하지 않고 거리가 중요한 거야, 거리. 그래서 거리에 따라 같은 값을 측정될 수 있다. 얘가 맞는 지문이야. 모양이 달라도 상관이 없다고. 각지름은 거리비가 똑같다면 각지름이 똑같을 수밖에 없다. 알겠지? 그래서 2번은 맞는 거고, 동전의 지름을 더 큰 것으로 바꾸면 눈에서 동전까지의 거리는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멀어지겠지. 맞지? 그래서 아웃. 눈에서 농구공까지의 거리가 동전까지의 거리의 20배라면 지름은 200배다. 말이 돼? 똑같이 20배지. 맞지? 그래서 얘도 아웃. 정답 3번이야. 알지? 좀 어려운 문제였어. 자, 지구에서 본 달의 각지름은 0.5도. 지구의 크기가 달의 크기의 4배다 라고 한다면 달에서 본 지구의 각지름 몇이냐? 뭐 0.5대 똑같겠지 뭐, 당연히. 맞죠? 그래서 정답 2번입니다.